자, 양산고 일 학년 학습지 모의고사입니다. 이천십이 년 십일월 이십삼 번 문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합니다. 자, 이건 이제 속도 제한을 없애는 거에 대해서 반대하는 본인의 의견을 나타내는 거예요. 자, 내가 disagree with는 동의하지 않는 거지. 최근의 노력입니다. 그래서 attempt는 to 부정사의 수식을 받아요. 그래서 뭐뭐 하려는 시도, 노력. get rid of는 제거하다, 없애다, remove가 됩니다. 그래서 그 나라의 오십오, 이게 이제 시속 오십오 마일이라는 속도 제한이에요. speed limit 속도 제한이 됩니다. 그래서 이 속도 제한을 이제 제거하고 없애려는 어떤 노력에 대해서 나는 반대한다. 두 가지의 undeniable piece of evidence, evidence가 증거라는 거죠. 그래서 두 개의 부인할 수 없는 증거가 have emerged, 등장했어요. Since the adoption은 채택입니다. 법안이나 정책의 채택. 그래서 all states, 미국의 주가 된 모든 주의 유니폼이라는 게 유니폼 입으면 다 똑같잖아요. 그죠? 그래서 동일한. 그래서 또는 단일의 같은. 그래서 이제 동일한 속도 제한을 속도 제한에 대한, 즉 오십오 마일 속도 제한을 이제 벗어나서 모든 주가 이제 동일한 속도 제한을 채택을 한 이후로 두 가지의, 아니다. 이 구조는 지금 다시 여기서 이제 the uniform speed limit이라고 정관사가 나와 있는 건 앞에 있는 아, 지금 현재 전국에서 이제 채택되어 있는 오십오 마일이라는 그 speed zone, speed limit, 속도 제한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그게 모든 주에서 채택이 된 이후로 두 가지의 부인할 수 없는 증거가 이제 있는 거죠. 첫 번째는 뭔가 하면 traffic death rate라는 게 사망, 교통사고로 인한 사망률이 have been greatly reduced, 크게 줄어들었어요. 그럼 첫 번째, 이 사람이 반대하는 두 가지의 의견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일단 교통사고 사망률이 크게 감소하고 하락했다. 이, 그거는 지금 뭔가 하면 현재의 속도 제한을 모든 주가 이제 채택한 이후로 나타난 긍정적인 부분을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it's obvious, be obvious, it is obvious that 하면 that 이하가 obvious 명백한 또는 분명한. 자, collision이 충돌인데 at lower speed, 더 낮은 속도에서 충돌이 is 자, likely to 하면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고 less는 가능성이 덜하다. 그럴 가능성이 더 적은 거죠. 그래서 덜한 또는 더 적은. 무엇으로 이어질 result는 어떤 결과를 나타 뭐뭐로 이어지죠. 그래서 그래서 that 사망이나 또는 심각한 이제 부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덜하다. 상식적으로도 높, 빠른 높은 속도보다는 이제 저속에서 충돌을 하면 그 충격이 덜할 테니까 당연히 이 부상의 위험도가 덜하겠죠.
그래서 속도 제한이 이렇게 사망률을 크게 감소시켰다. 두 번째는 it has been proved. 똑같아요. 뭐뭐라고 입증이 되고 증명되었다. Less fuel, 더 적은 연료가 소모가 된다라는 거죠. At low, low speeds. 그래서 저속에서. 그러니까 규정 속도를 지켜서 가면 이제 연비 효율이 높아지니까 연료 소모가 더 적어진다. 무엇보다 at high speed, 고속에서 고속 주행보다 저속 주행을 할 때는 이제 연비 소모도 이게 환경적인 문제하고도 연결되겠죠. 그래서 it is generally agreed, 일반적으로 동의된다는데 그 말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사람들의 입장에서 동의한다라는 거죠. 그걸 이제 that 이하라는 사실에 대부분이 동의한다라고 해석하면 되고 이제 구조로는 일반적으로 that 이하라는 사실에 대해서 동의가 이루어진다, 동의가 된다. The less fuel, 더 적은 연료를 우리가 수입을 할수록 the 플러스 비교급이죠. 더 좋다. 뒤에는 이제 같은 구조의 주어 동사는 생략을 많이 시킵니다. 아니면 일반적이거나. 당연히 연료를 더 적게 수입하면 연료를 더 적게 쓸 테고 그게 더 좋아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life saving은 아까 사망률이 낮아지는, 그리고 fuel saving, 연료를 절감하는 조치입니다. Measure는 자, 그럼 여기서 여기서 조치라는 게 전체적으로 뭘 말하는 게 speed limit이 되는 거예요. 속도 제한을 통해서 사망률이 감소하고 연료도 더 적게 사용하게 되는, 그것은 should remain the law of the land는 나라의 법, 그래서 국법이라고, 국법이나 보통 나라의 법으로, remain은 유지하다, 남아있다. 그래서 남, 나라의 법으로 유지해야 한다. 남아있어야 한다. 자, 그래 놓고 이제 어법 서술형 practice를 봅니다. 첫 번째는 이제 주어가 two undeniable pieces니까 동사를 복수로 써야겠죠. have emerged. 그리고 have been reduced. 크게 줄어들다. 수동태 구조의 과거 분사를 씁니다. 자, 그 다음에 서술 이 번, 어, 두 번째는 이제 음, 요 녀석은 서술 삼 번으로 가야 되죠. 잠깐만, 명백하다. 어디 갔냐. 음, 애가 서술 이 번. 그 다음에 어, 헷갈려. 자, 일단 봅니다. 저속에서의 충돌이 죽음이나 부상의 결과가 덜할 것은 명백하다라는 거죠. 잠깐만, 요거는 지금 두 번 반복돼서 들어가 버린 거구나. 오케이. 지금 자료가 잠깐만.
음, 원래 이제 세 번째 자료가 요게 들어가야 돼요. 요게. 요 자료는 쌤이 수정해서 일단 다시 올려놓기로 어, 하고 지금 요 수업용 자료는 약간 변형을 해서 일단은 해봅니다. 앞에 거 다 촬영하기 힘들어. 목 아파. <laughs> 그래서 자, 서술 두 번째라고 되어 있는 거 보세요. 저속에서의 충돌이. 자, 그럼 일단은 지금처럼 이제 뭐뭐라는 사실이 명백하다라고 하면 우리가 구문에서도 보면 뭐 it is clear that처럼 명백하다, 분명하다 같은 구조가 돼요. 그래서 it is obvious 뭐가 that 충돌이죠. A collision 인데 저속에서의 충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속도 앞에는 항상 at을 씁니다. At a lower speed 에서의 충돌이 뭐말 가능성이 적어요. Is less likely, be likely to 부정사 구문 앞에 less를 붙여서 to 자, 어떤 결과를 낳을 result in 다음에 죽음 death 그리고 심각한 부상. 그래서 죽음이나 또는 심각한 serious injury 이 부상을 이제 어, 죽음이나 심각한 부상의 결과가 덜할 것. 여기서 덜하다라는 게 be less likely to 이런 구문 형태로 기억해두면 서술을 쓰기가 조금 더 쉬워질 겁니다. 그 다음에는 서술 일을 먼저 가봅니다. 더 적게 우리가 에너지를 수업할 수, 이제 수입을 할수록 더 좋다. 요 녀석은 이제 the 플러스 비교급 구문으로 처리를 해야 되겠고 그것이 일반적으로 동의된다. 뭐뭐하는 것이 명백하다. 아까는 it is obvious that 그것이 동의된다 일반적으로. 그래서 it is 일반적으로 generally agreed that 그 다음에 더 적은 연료를 우리가 수입하죠. 그래서 less the 지금 이제 어, the 플러스 비교급 구조를 지금 써야 되기 때문에 the less fuel 더 적은 연료를 우리가 여기서 must라는 조동사 쓰는 걸 약간 주의해서 그래서 must import 수입을 해야 한다면 더 적게 수입하는 것이 더 좋다라는 거죠. The better. 연료를 수입하지 않고서 자체적으로 소비할 수, 이제 다 충당할 수 있는 나라가 거의 없으니까 어차피 수입은 반드시 해야 되는데 해야 한다 하더라도 더 적게 수입을 해야 한다면 더 좋을 것이다. The better 형태로 씁니다. 그래 놓고 자, 이제 요 글 쓸 건데 요 녀석은 아까 반복되는 형태죠. 음, 지금 보면 음, 입증되었다. 아, 요 삼 번이 여기에 들어가야 됩니다. 지금 서술 삼 번이 어, 어, 헷갈려. 그래서 요 서술 삼 번을 그대로 쓰면 돼. 그러면 입증되었다. 자, 그러면 똑같은 구조죠. It has been proved. 입증이 되었습니다. That 더 적은 연료가 소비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less fuel. 이때는 그냥 일반 비교급입니다. Is consumed. 그래서 어, consumed 어디서? 어, 저속에서. 그래서 이 저속이라는 게 아까 속도 앞에는 at을 쓴다 그랬죠. At low speeds 언제보다 less than의 비교급이 됩니다. Than 높은 속도, 고속에서보다. 그래서 at high speeds. 이때도 전치사 at을 속도 앞에 붙여서 그래서 저속, 고속에서보다 저속에서 더 적은 연료가 소비된다라는 것은 이미 입증된 사실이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제 그 개별 학습하는 자료에는 요 삼 번 요 문장을 비워서 다시 쌤이 줄 테니까 어, 이 뭐 따로 말 안 해도 여러분이 다 이제 이해는 충분히 하겠지만 이 자료를 지난주 금요일인가 받아서 작업해서 자료 다 만들고 지금 촬영까지 하느라 이런 인간적인 실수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 목도 가려고 한다 또. 오케이. 자, 여기까지 우리가 어, 학습지 지금 세 번째죠. 이천십이 년 십일월 이십삼 번 문제 어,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